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의 모든 소식 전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제자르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 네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간만에 밤을 새서 김민재, 이강인 그리고 이변이 발생했죠. 맨시티의 영상까지 전해드리다 보니 벌써 이번 영상이 오늘 네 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맨시티가 갈매기 원정 경기 가서 또 두드려 맞으면서 패배를 당하고 말았는데 현재 순위표를 살펴볼까요? 리버풀은 빌라를 잡으면서 승점 이십팔 점으로 일 위, 그리고 맨시티는 두 경기 연속 리그에서 승점을 추가하지 못하면서 이 위로 추락하고 말았고, 삼 위는 노팅엄 포레스트, 사 위는 갈매기, 오 위는 첼시, 육 위는 아스날, 그리고 어, 칠, 팔 위도 승점이 똑같이 풀엄, 빌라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이번에 약팀으로 평가받는 입스위치 타운과 경기를 하게 되는데 첼시와 아스날이 무승부를 기록한다고 가정을 하고 토트넘이 승리한다면 토트넘은 오 위까지 탈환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이번 경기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엔제 감독이 인터뷰에서 매디슨이 현재 벤치인 이유를 폭로해 버렸습니다. 왜 매디슨은 벤치였을까요? 엔제 감독의 인터뷰 내용 소식 전해드리고 이번 입스위치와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되는 토트넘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 경기 토트넘은 어떤 라인업을 들고 나올까요? 예상 라인업까지 이번 영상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재밌을 것 같은데요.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엔제 감독이 매디슨이 왜 벤치인지 폭로했다는 소식은 이브닝 스탠다드를 통해서 전해졌고, 엔제 감독이 매디슨에게 토트넘과 잉글랜드 대표팀의 자리를 되찾는 방법을 알려줬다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토트넘의 엔제 감독은 자신과 잉글랜드 대표팀의 새 감독 토마스 투헬에게 매디슨 본인이 토트넘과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 뽑힐 만한 자격이 있음을 보여주라고 촉구했다. 매디슨은 목요일에 두 번 연속으로 잉글랜드 대표팀 감독 대행인 카슬리의 눈에 띄지 않으면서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에서 탈락했고, 매디슨은 답답한 일주일을 마무리했을 것이다 하면서 서론이 깔리기 시작합니다. 계속 내용을 살펴보면 매디슨은 지난주 맨시티와 카라바오컵 경기에서 토트넘이 승리한 경기에서 교체로 출전했다. 그리고 그 뒤에 열린 애스턴 빌라와 사 대 일로 승리한 경기에서 팔 분밖에 못 뛰었지만 추가 시간에 눈길을 끄는 프리킥 골을 기록했다.
작년에 레스터시티에서 사천만 파운드 칠백삼십억에 영입된 이십칠 세의 매디슨은 목요일 밤 갈라타사라이와 원정 경기에서 패배에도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고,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말 입스위치 타운과 경기에서 매디슨은 벤치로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엔제 감독은 일월 일일부터 잉글랜드 국가대표팀을 맡게 되는 투헬 감독이 지난 주말 매디슨의 프리킥 골을 보고 매디슨을 국대로 뽑으면서 더 많은 기회를 줄 것 같냐라는 질문을 받았다. 그리고 엔제 감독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프리킥으로 골을 넣었다고 해서 국가대표팀으로 뽑힌다고 예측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공평하게 말해서 저는 매디슨이 그 이상의 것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둘째는 저는 항상 팀 선발과 선수단 선발은 감독보다 선수에게 더 달려있다고 말했는데요. 선수들은 사람들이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말에 팀을 선택하거나 잉글랜드 감독이 선수단을 선택할 때 그는 매디슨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바탕으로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야 합니다. 라고 말한 엔제 감독이었습니다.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매디슨이 지난 빌라와 경기에서 원래는 나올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비둘기송이 부상을 당하면서 매디슨이 계획에도 없이 경기장에 투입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매디슨은 경기 종료 직전에 위험 지역에서 얻어낸 프리킥을 처리하면서 골로 만들어냈는데, 이렇게 매디슨이 골을 넣자 영국 기자들이 엔제 감독에게 이렇게 질문을 한 겁니다. 매디슨이 저번에 골 넣었잖아요. 프리킥 골이요. 근데 그런 활약을 보여준 매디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엔제 감독님, 이제 매디슨이 선발로 복귀할 수 있죠? 그리고 잉글랜드 국가대표로도 뽑힐 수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근데 엔제 감독은 프리킥 골 넣었다고 토트넘에서 선발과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갈 수 없다면서 그렇게 매디슨을 다시 살려주려고 질문을 했던 기자를 참 교육해버린 엔제 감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 뭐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선발 출전 기회, 국대로 뽑히지 못한다면 다음에는 더 설득력 있는 증거를 제시해서 다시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라고 말하면서 더 열심히 해라, 더 열심히 해서 더 나아진 경기력을 보여줘라 라고 말하는 엔제 감독이었고, 저는 자신이 원하는 것과 그런 목적에 부합하는 선수를 선택하지 않는 감독을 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이 얘기도 또 무슨 얘기냐, 매디슨이 잘만 하면은 잘하는 선수들을 뽑지 않는 선수들을 본 적이 없다. 이런 질문하지 마라. 매디슨은 프리킥골 넣었다고 선발 자리로 복귀할 수 없고 그리고 잉글랜드 국가대표로 뽑을 수 없다 라고 말하는 엔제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엔제 감독이 뭐라고 했는지 계속 살펴보면 매디슨이든 다른 선수들지 간에 선수들은 다음 국가대표에 선발될 수 있다는 증거를 계속 내놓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하고 더 잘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엔제 감독이었고, 그래서 예시를 들었는데 우리는 페드로 포로가 스페인 국가대표팀에서 꽤 오랫동안 빠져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감독이 그를 좋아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니라 페드로 포로가 증거를 충분히 보여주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포로가 충분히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그래서 그동안 포로가 스페인 국가대표로 뽑히지 못했는데 지금은 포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모습을 바탕으로 스페인 국가대표로 복귀했습니다. 이런 것을 볼 때 매디슨이나 다른 선수에게 누구에게나 마찬가지로 적용이 됩니다. 하면서 영국 기자가 어, 매디슨 이제 잉글랜드 복귀 되겠죠? 프리킥골 넣었으니까 선발 자리 찾을 수 있겠죠? 라고 말을 하자 매디슨은 아직 부족해. 매디슨은 더 열심히 해야 돼. 왜 매디슨이 토트넘에서 선발이 아닌지 알겠지? 하면서 멍청한 질문을 한 영국 기자를 참 교육했고 매디슨이 왜 잉글랜드 국대도 못 들어가고 토트넘의 선발이 아닌지를 알려주는 엔제 감독의 충격, 폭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와, 정말 재밌게 상황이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엔제 감독이 말한 뉘앙스를 보면은 매디슨이 다시 선발로 복귀하려면은 정말 엄청나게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정말 열심히 뛰고 빠른 템포로 패스를 넣어주고 그리고 파페사르만큼 열심히 뛰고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주고 몸싸움도 잘해야지 겨우 토트넘 선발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 매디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불가능하기 때문에 매디슨은 한동안 벤치를 지킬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중요한 입스위치 타운과 경기에서 토트넘은 어떤 라인업으로 경기를 나올까요? 예상 라인업 소식도 바로 알아볼까요? 해당 소식은 이브닝 스탠다드를 통해서 전해졌고 댄 킬패트릭 기자의 기사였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엔제 감독은 로메로가 발 부상을 당한 상황인데 입스위치와 경기에서 로메로가 복귀하기를 바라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비둘기송, 반더벤, 오도베르는 여전히 출전이 불가능하고 베르너와 마이키 무어도 이번 주 일요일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로메로는 갈라타사라이와 유로파 경기에서 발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했는데 이번 경기 복귀한다면 드라구신과 함께 센터백을 담당할 것이고 비카리오 키퍼와 우도기 역시 수비진에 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엔제 감독은 터키 원정에서 전반전만 뛰고 교체된 손흥민과 존슨을 최전방에 기용할 것인데 두 선수는 윙어 중에 유일하게 건강한 선수라고 할 수 있다. 그리고 솔랑키는 주중 선발로 출전하지 않으면서 이번 경기 선발로 나올 것이다. 하지만 토트넘 감독은 적어도 미드필더 전체를 로테이션 시킬 수 있는 사치를 누릴 수 있는데 비수마, 매디슨, 베리발 대신에 벤탄쿠르, 파페사르, 셉세비를 투입할 가능성이 높다 라고 예상을 계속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로메로가 경기에 출장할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 벤 데이비스가 다시 센터백으로 나올 예정이고 아치 그레이는 갈라타사라이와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이후에 수비 라인이나 미드필더에서 더 많은 출장 시간을 노리고 있을 것이다 하면서 토트넘의 이번 예상 라인업을 예상했는데 비카리오 키퍼, 포로, 로메로, 드라구신, 우도기 포백, 벤탄쿠르, 셉세비, 사르, 쓰리 미들, 존슨, 손흥민, 솔랑키의 사삼삼을 예상한 댄킬 패트릭 기자였습니다. 와, 이번 경기는 일단 손흥민 선수의 선발을 예상했고요. 그리고 존슨의 선발을 예상하면서 손흥민, 솔랑키, 존슨의 현재 최강 쓰리톱을 가동하고요. 매디슨을 이번 경기에 안 나온다고 예상했고 셉세비와 파페사르가 나온다고 예상을 하면서 이번 경기는 토트넘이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고요? 매디슨이 나왔을 때 지난 시즌에는 매디슨이 잘하는 선수였는 줄 알았는데 요새 폼이 너무 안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계속 패스 타이밍도 느리고 공도 질질 끌고 상대가 조금만 몸싸움이 강하면 미들에서 장악력이 떨어지는 매디슨이기 때문에 이번에 매디슨이 벤치라고 예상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토트넘이 정말 이런 라인업으로 나오게 된다면 토트넘의 승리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최근 소식 중에서 토트넘이 원래 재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이 년 이상의 재계약을 체결하려고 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가 안 좋아서 일단 일 년 연장하고 그리고 추후에 몸 상태 좋아지는 거 봐서 연장할 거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손흥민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짜증이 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 보여줘야 됩니다. 나는 아직 죽지 않았다. 나는 몸 상태가 백 퍼센트로 돌아왔다. 내가 원래 몸 상태면은 골을 엄청 터트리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라는 것을 보여줘야 되는 이번 경기라고 할 수 있는데 손흥민 선수가 이번 경기 몸 상태가 백 퍼센트로 돌아와서 멀티골을 기록하기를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